이거 꼭 좀 누른 거 어떻게 해야 돼? 처음에만
이거를 요 안에 그냥 구멍이 있네?
응응응응응. 그 뾰족한 거를 그 안에다 넣고.
이거 삐딱해. 벌써 본드 치는 거 떨어졌나? 삐딱해. 아유, 벌써 떨어지네. 이거, 아, 그냥 내비리는 건데 얼마 줬어, 이거?
6,000원.
본드가 저긴가 봐. 살살 던지고. 본드가 안 굳어서 그래. 본드가 그게 저기가 아닌가 본데.
네.
집게 빼놨나?
어?
집게. 그리고 대비해서 찐. 그래. 뭐든 입질이 오면
응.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 아니야.
어, 뭔 잡았는데. 여기? 놀래미 새끼인가 봐, 그지?
응.
오, 바위에서 놀래미 새끼가 나오네. 사진 해놨어?
응.
응. 자, 놀래미 한수했습니다.
아, 그 바위에서 놀래미들 있구나.
뿔났지, 지난번에 한 마리 잡혔는데.
놀래미 이건 살려줘야 되잖아. 그지?
그럼.
조그만 거. 아이, 그래도 오늘은 바람이 안 부니까 좋네요. 그지? 바람이 불으면 아무것도 못하네.
아무것도 못해?
아무것도 못하지. <laughs> 바람 불고.
점프가 안 되는. 점프가 안 돼, 점프가 안 되는. 어떻게.
저기 뭐야, 저 이마에 사는 후레쉬 있잖아. 후레쉬 있지?
어.
이게 대낮에 빨리 오잖아. 원투 던져서 이건 놀래미 요만한 거 한 마리 잡기도 힘든데. 그치?
어.
그때 왔었는데 그 놀래미 조그만 거 한 마리 잡고 가잖아. <laughs> 원투 던져놓고. 오, 왔어. 왔어, 왔어. 놀래미야. 놀래미 하시네, 우리가. 놀래미 두 번째 잡았습니다. 이쁘죠?
그래도 화물처럼 숭글맞게 안 들어가고 훅 들어가니까.
조그만 거 찍어 쭉 들어가.
응.
송 여사님이신가, 그 유튜브 하시는 분이구나.
예. 예.
그 분이시. 아니, 근데 거기, 저 유튜브에서 봤어요, 몇 번.
아, 그러셨어요?
<laughs> 잘 잡으시던데.
아이고, 반갑습니다. <laughs>
아, 근데 여기 지금 여기 돌바위 붙어있는 게 저기 뭐야, 저 황어예요, 황어?
아니, 그때 보니까 저기 같더라고요.
저 뭐예요, 저?
망상어.
저기 망상어 이렇게 커요, 이만해?
지난번에 보니까, 예, 크더라고.
저렇게, 아니, 저 보니까 저 숭어 같기도 하고, 뭐,
황어인가?
그래서 위에서는 잘 모르겠더라고요. 근데 우리 생각엔 그때 잡힌 게 여기서 망상어만 잡혔거든요, 그때.
예, 난 망상어던데, 여기는.
예.
아니, 근데 여기에 지금 막 무지하게 많거든, 요거. 근데 돌바위에서 뭐 이끼 같은 거만 먹네. 저게 황어인가, 뭐야, 저거. 망상어가 저 긴가? 오늘 나오셨어요?
예, 지금 왔어요. 영금정으로 갈,
어제도 저 속초에서 찍으신 거,
예.
전어 잡는 거를 마지막 오늘 보고 왔는데, 오늘 아침에 봤나?
아, 그러셨어요. 아하. 아.
아, 여기 속초 사셔요?
많이 봐주세요.
아니요, 서울서 왔어요.
아, 서울에서 오시는 거예요?
예.
예.
<laughs> 아, 저는 저 경기도 포천에서 왔는데, 아, 그러시구나.
예. 아하.
나 여기 분인 줄 알았더니 여기 아주 골고루 다니시면서 먼저도 여기서 잡은 거 또 하나 있던데, 그때는 여기서 뭐 잡으셨지?
예. 예.
망상어 때.
그때도 망상어예요?
망상어 그리고 도다리. 저기 볼락 한 마리 잡고.
아. 폴라이 근데 여기 장상에서 좀 나온다는데 여기는 안 나오대요.
지난번에 한 마리 잡았거든요.
그때 뭐 한 마리 잡으신 거 봤어.
그래서 미련이 있어 한 번 더 와봤어요.
아니, 잘 잡으시기 때문에 여사님이 아주 진짜 잘 잡으시더라고요.
<laughs> 포천에서 오신 거라면?
네.
아이고, 우리보다 더 먼 데서 오셨네.
<laughs> 민장대로 그렇게 찌낚시만 하시는 거네.
예.
선생님은 누워로 하시고, 항상.
예.
누워는 재미 못 보고.
그래요. 누구는 항상 재미 못 보고, 대낮에 맞춰서 같이 하다 보니까. 그래서 오늘도 영금정으로 가려고 왔었거든요.
네.
근데 영금정에 가보니까 사람이 너무 많아요.
많아요.
예.
저것 때문인가 도루묵?
아니요, 저기 이면수.
아, 이면수가 거기 나와요?
예, 이면수가 많이 나온다고 우리 구독자분이 이면수 좀 거기 가서 좀 잡아보라고 그래서 오늘 가봤더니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면수가? 이면수. 뭐, 입질 하려고 저거,
뭐 번쩍번쩍해, 그치?
그때도 그랬죠.
저거 뭐 반짝반짝하고 돌바에 붙어서 하는 게
많이 보였네.
예.
이만씩한 게 있는데, 이게 뭐지, 저거?
많이 보였네.
그때도 그랬더라고.
하나는 아니고.
선생님은 무슨 낚시 오신 거예요?
저도 누워 낚시 배워가지고요, 젊은 때.
예. 예.
누워로, 지금 저 앞에 가서 망상어 한 3마리 잡았어요.
어디요? 예야?
네, 외암 쪽에서.
아, 예.
밑에서. 구멍치게. 그래도 따라오네, 이거. 오다가 말네. 저녁이 아무래도 좀 많이 나오지.
예, 그래서 밤낚시 해보려고.
나는 저기 저 도루묵 잡는다고 진짜.
예, 그러세요.
그 카메라가 있어서
예, 예.
예, 가세요.
돌아다니는 아니, 안 가요. 차 여기 있어요.
예.
낚시하고 나.
어,
근데 이상하게 진짜 고기들이 배를 뒤집어가지고 이렇게 돌에다 막 비비고 그러는 것 같아.
예. 그게 알짜리 찾는 거라 그러는데,
저번 때 그러더니 또 그러잖아?
지금 그 겨울에 지금 그게 그 놀래미가 그 뭐 책이잖아. 그게 그런 것들이 바로 지금 알짜리 보기 때문에 그러는 건데, 그거 말고 망상어도 지금 때가 아닌가? 저런 것들이 망상어 같은데.
근데 저번 때 망상하다 보니까 새끼가 없었거든?
새끼를 잡았으니까 그랬고,
아니, 그때 큰 거 잡았잖아.
속초항에서.
근데 하얀 거 보면 망상어 같기도 하고, 하얀 색깔이야.
망상어는 아까 그 양반도 그러잖아. 넓적해야 되는데 좁다고.
사람이 너무 많이 와서, 여기 와서 조용하길래 옷을 좀 잡으려 그랬더니 두 번, 두 개 나오고 안 나오네. 놀래미 꼬마들이 두 마리 잡아가지고 다니네?
왜냐면 그때 우리
너무 일찍 있으니까 해보는 거지 뭐.
그 저기 반짝반짝 하는 거 보고 먹는 거 아니야, 전어들이.
응.
근데 먼저 번에 우리 속초에서 저 집어서 켰는데도 그게 전어떼 같은데 안 먹잖아, 그지?
응. 그때는 전어 채비를 던진 게 아니었잖아.
그랬었나?
그럼. 그 채비지. 그 채비고 볼락 채비를 했어.
개 잡으려고 그러나?
이게 초록색 맞지?
응. 어우, 이런 거 봐.
<laughs> 사기 전어 잡혀도 걱정이야, 그지?
응, 놔줘야지 뭐.
그러니까 잡을 필요 없어. <laughs>
그냥 재미를 잡는 것이.
뭐 안 잡아. 그냥 내버려두고 밤에 얽히니까 <laughs> 풀지도 못하고.
뭐가 얽혔어? 아, 전어채비?
어.
대충 말아놔, 내일 풀어.
이렇게 준비를 싹 해갖고 오면 고기가 안 잡힐 때. 이게 마냥 속초항 마냥 고기들이 모이지도 않네. 채비를 오늘 잘 해가지고 집어등까지 충전을 완땅 시켜서 하고 있는데,
응. 대나기를 볼락이나 한 마리 잡으면은 그냥 되게 기분 좋을 텐데. 응?
응?
대나기를 볼락 한 마리 잡으면 되게 기분 좋.
자, 이제 싱크는 여기서 마치.